제가 아레나 십이죠. 음, 할 건데. 사실 뭐 떴대요. 영상에 줘요. 아니, 아니, 네 개도 줘요. 뭘 줄까요? 아, 토네이도 좋죠? 어, 좋아요. 그냥 병맛? 뭐, 물이 없냐? 없고요. 토네이도. 이거를 그냥 업그레이드. 뭐야 이거? 업그레이드 해줍니다. 바라바라밤. 그냥 이대로 달려보건데 이걸 할 거예요. 아, 별이 없어. 이대로도 안 되는다. 아, 신기하죠? 오, 예, 일단 벌룬? 와, 이, 이놈 이상하네요. 좀, 좀 그냥 이거 안 맞으면 다 되는데. 후후후. 다른 캐릭 한 개 넣어주고, 음, 이것도 맞고. 얼마나 좋아. 음, 또 이것도 안 맞고. 네, 코인 공격도 하고, 코인도 맞고. 얼마나 좋아. 얼마나. 이거 말할 거. 이리 생성이 나가고. 이쪽은 일단 폭탄만 맞을게요. 아, 예. 예, 안마, 안 닿죠? 절대 안 와요. 예, 착, 차락, 착, 바하, 한 대, 두 대. 뭐야. 원래 끌렸는데. 예, 박쥐 완전 생성. 그냥 성 때리고, 음, 못 때리고. 음, 예, 스파키. 제가 뒤에서 뺄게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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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속됐죠? 안 돼! 안 돼! 이 마마랑 맞짱가! 맞짱가서 졌다. 음, 맞짱가. 음, 음. 안 남았고.
네, 끝났어요. 안녕히 계세요. 네, 잘 가요. 아, 예, 너무 깔끔했죠? 깔끔질 그 자체. 네. 이렇게 해서 생을 그냥 가져와 버렸죠? 쏙 가져왔죠? 네. 그래서 예, 번개 상자 획득. 이렇게 호그 안 쓰거든요. 영광이고. 응? 프린스 바꿔. 베드. 와, 칠 레벨 드디어 바꿨어. 호그 병사. 저 안 쓰나요? 감전 좋아. 이상해. 그냥 베드 업그레이드입니다. 베드, 베드, 베드. 베드. 만 업그레이드 안 하는 것도 좋잖아. 보자, 보상. <laughs> 받고. 좀 컸죠. 그 다음 골드 육천 개. 그 다음 오승이 뭔지 모르겠다. 자이언트 생기구나. 모르겠고, 일단 램라이더 바로 찌르고. 고, 음. 아이씨, 못 부쉈어. 백이십사. 미쳤죠? 아이씨, 이거 벌써 뺐어. 십이 십팔. 아, 저거. 뿡! 다가요. 맞게 애매한 램라인 찔르고. 음. 음. 아, 근데 대포 카드가 나와. 진짜 신기해. 그냥 방해했죠, 그냥. 아, 까비. 개까비? 까비가 아니었어.
음. 이 덱이 너무 좋아. 이건 개빨이야. 키우는 보다 개빨이다. 뽕! 터져버렸죠? 투발도가 제스코 주마. 렘라 찔르고. 다시. 야, 이거 망했는데? 뿡, 뿡. 안 돼! 안 돼! 아, 져버렸다. 뭐 멋진 한 판이야, 개같은 한 판.
끝!
네.